자, 이번 경기 선맵이기 때문에 네, 좀 더 재밌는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어지네요. 자, 벌써 세 번째 경기입니다. 슈퍼조선님과 만두님의 4강전 세 번째 경기 마그마 오브 홀입니다. 자, 먼저 6시부터 보겠습니다. 네, 하늘색의 데빌을 선택하신 만두님이세요. 종족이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휴먼을 선택하신 슈퍼조선 휴먼 빨간색입니다. 진영이 바뀌었죠? 네. 자, 과연 누가 승리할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아직 지금 유튜브에 지금 승자 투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설문조사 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찍어주시고요. 지금 만두님이 좀 살짝 앞서고 계신데, 야, 이 슈퍼조선님 응원하시는 분들 역배인가요?
아, 참고로 지금까지 대회 성적 슈조님과 만두님의 상대 승률은 만두님이 좀 훨씬 높은 상태예요.
아, 높긴 하나요? 네. 또 슈퍼조선님이 또 쇼맨십이나 이런 것 때문에 좀 많이 좀 뒤처진 감도 없지 않아 있지 않나요? <laughs> 아닌가요?
아, 이 슈조님 같은 경우는 자신이 이제 편하게 원하는 시간에 이제 게임하실 때는 굉장히 컨디션이 좋으신데 특정 날 특정 시간에 딱 정해놓고 뭔가 할 때는 좀 그 컨디션이 굉장히 좀 기복을 많이 보이시는 반면에 우리 만두님은 거의 뭐 기복이 없다시피 할 정도라서 그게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24시간 커프만 생각하시는 본인은 스스로를 이제 커창 인생이라고 하시던데,
아, 제가 인정한, 네, 저 외에 단, 네, 한 분의 거창이시죠.
<laughs> 네. 헬스계에는 헬창이 있다면 커프계에는 커창이 있다. 네. 커창대부 만두님이십니다.
아, 또 불청객이 찾아오는 모습입니다.
네. 저 좀 쳐내주시죠.
저도 되게 방송할 때 제가 많이 와서 굉장히 짜증이 많이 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앞쪽까지는 저기가 있네요. 근데 이게 완전 이게 끊어져 있나요? 보니까 맵이? 맵 설명 좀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일단은 4인용 맵이고, 본진을 포함한 그 땅에 이제 철만 있는 철멀티가 하나씩 존재하고요.
네.
모든 그 각 스타팅 사이에 멀티가 하나씩 있고, 중앙 쪽에 북섬과 남섬으로 또 멀티가 있는데, 각
네.
각 그 자원 골드의 자원량은 10만으로서 골드량이 하나하나는 조금 다소 적으나 전체 맵으로 봤을 때는 생각보다 자원이 또 생각보다 풍부한 그런 섬맵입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드랍보다는 결국에는 빨리 누가 스톰라이더 갔냐, 뭐 블랙와이번 가냐, 결국에는 참새와 용의 싸움이 아닌가 그렇게 예상되어지는데 지금까지 양상은 어떻게 이루어졌었나요? 아까 다양하게 이루어졌다고 하셨는데요.
정말 극초반에 이 게임을 실제로 해볼 때는 그런 양상들이 나왔습니다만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그 단계로 진행되기 이전에 이 데빌의 로릴리와 블랙 와이번을 통한 지속적인 휴먼 압박에 휴먼이 되게 좀 고전하는 양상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슈퍼조선님이 휴먼을 선택을 했다는 거죠. 일전에 좀 이야기 해주셨지만 이 두 분이 이제 뭐 서로 번갈아 가면서 진영을 이렇게 좀 사이좋게, 예, 다른 진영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신다고 했는데 이번 대회거든요. 돈이 걸린?
그렇습니다. 우승하면 33만 원이에요.
네. 일단은 동족전을 하지 않고 휴먼을 선택하신 슈퍼조선님 이따 활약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자, 만두님은 이제 딜리저블 완성이 돼서, 아니, 생산이 돼서 로리아나 그리고 놈슬레이브를 일단 태웠네요.
슈조님 같은 경우는 투코트 야드에서 벌룬 이후에 스톰 라이더를 모아줄 걸로 보이고요.
네. 자, 딜리저블 올라가는데,
서로 마주친 모습이고요.
자, 벌룬에 뭐가 들어있나요? 네, 들어있네요.
이거 좀 일꾼 러셀이 내려서 잡아주면 좋을 텐데.
그렇습니다. 네, 바로 도와주는 두나.
그냥 벌룬은 본진 쪽으로 바로 뛰어가는 모습이에요.
자, 이거 막을 병력이 있나요? 아, 일단 타워가 박혀있네요.
그래, 그냥 일꾼 점사로 일꾼 노려주고 있고요.
자, 뚝딱이라도 한번 빨리 해줘야죠.
자, 로리아나가 막으러 오네요, 이걸.
어딨죠?
자, 벌룬 쪽에 지금 서로 다 와 있습니다.
아, 네네. 네. 확인했습니다.
이게 슈조님만 이렇게 플레이를 하시는데, 다른 분들은 이제 휴먼이 본진에서 막으려고 하는데, 슈조님은 아예 공격을 선택함으로써 공격이 곧 방어다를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로릴리까지 나와서 지금 이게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네네. 자, 근데 그 와중에 또 스톰라이더가 이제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자, 벌룬, 벌룬!
잡히나요? 아, 사거리가 안 됐어요.
아, 이거 로릴리가 벌룬 근처에 배치되어 있었다면 꼼짝없이 러셀런트 잡혔을 텐데 일단은 러셀런트를 잘 살려가는 모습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참새 부대가 지금 생산이 계속 되어지고 있는데, 자, 일단 만두님 폴레스트 아직 다크레버토리가 안 보입니다.
오, 자, 셀린과 로셀런트가 내려서 여기서 끝장을 보겠다는 모습 같은데요.
자, 한번 보죠.
자, 셀린까지 같이 와야죠.
자, 로리아나 죽을 뻔 했는데 일단 잘 피해줬습니다. 아, 여기 수비하기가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네.
만두님?
아, 이렇게 된다면, 아, 이거를 휴먼이 밀어내네요. 자, 더, 아예, 일꾼까지 같이, 아, 일꾼 8기랑 같이 오는 것 같은데요?
어딨죠? 아, 예, 딜러 두 개, 지금 호박 던지기 들어갔습니다.
자, 아마 셀린 노려주겠죠? 자, 로리아나 체력이 얼마 없거든요, 지금?
그렇습니다.
로리아나, 아,
아, 잡혔어요. 잡혔고요. 릴리도 잡혔어요.
릴리까지. 이러면, 터졌죠, 게임.
아, 결국에는 GG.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경기는 슈퍼조선님이 경기 가져가면서 세트스코어 2대1로 다시 슈퍼조선님이 앞서 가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